저장 저장 촉촉촉.
하라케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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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장 저장 총총촉촉 저장 저장 총총촉촉 하라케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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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장 저장 총총촉촉 저장 저장 총총촉촉.
세븐틴 하라케케. 아낀다. 예쁘다. 고맙다. 그리고 세븐틴 하라케케.
안녕, 루루체체티비의 루피나 체라예요. 저희가 춘 하라케케 춤 잘 봤나요? 룰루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! 아, 그리고 우리 루루체체 TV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!